여기 상황에서 여러분이 4명이 있어요. 4명이 동시에 같은 맵에 있어요. 혼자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여기 버튼을, 여기 바닥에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네.
민성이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준비된.
준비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버튼을 먼저 눌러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손으로.
아, 그러면은 노란색.
오케이, 나 완료.
그렇지.
나 완료.
완료된 친구는 먼저 실행을 누르세요. 그 다음에 다른 팀은 기다리고.
노란색 누구야? 나 못해 이거.
동건이가 알려줄 거예요.
노란색 나야.
이걸 예상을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네.
지금 다 같이 같은 맵에 있어요.
멈추고 아니.
네. 왜 멈춰?
맞다고. 멈추고 있다가 이게 딱 열릴 거야. 그러면 다시 돌아가지고.
아.
한 세네 번 실수해봐야지 알아요. 지금 2명 기다리고, 그 다음 3명 기다리고.
거야, 지금 여기 기둥에서.
잠깐만. 우리 지금 중지해가지고 중지.
기둥에서 버튼 쪽으로 돈 거라고.
그럼 좌회전 해야 되잖아.
앞으로 한 칸 가야지.
야, 파란색 누구냐?
앞으로 한 칸 가라고.
에, 기다려봐.
아, 왜?
일단은 한번 몇 번 정도 실패해 보고 나서.
실행 눌러.
기다려, 기다려.
실행 누르라고.
아니, 자기가 누르도록 하세요.
왜
와우.
자기가 하도록 하세요. 자득이가.
자득이.
잠시만, 저 망했어.
왜 우회전이야 여기서? 중지에서 왜 우회전이야? 지금 여기 멈춰있잖아.
하고 우회전하고 중지하고 그래 요거 어, 됐어 됐어.
그지 그지? 어.
자, 실행해 보세요.
기다려봐.
뭐야?
실행해 보세요. 지금 한 명이 안 됐습니다. 실행. 오케이. 3, 2, 1, go. 나나나나나나. 오, 친구를 위해서 눌러줬어.
네.
근데 지금 누가 녹색을 안 눌러주구만. 다시 시도하세요. 다시 시도. 자, 이제 서로 펼쳐보세요. 디바이스 펼쳐보세요.
저 녹색 못 눌러요.
디바이스 펼쳐보세요. 펼쳐보고 지금 상대방 위치 확인하세요. 토의하세요.
노랑
빨강은 눌러줘야 돼요.
그렇지. 그러면 누가 지금 자기 걸 눌러줘야 되는지 토의하세요.
야, 얘들아, 얘들아.
기다려줘야 돼.
일단 디바이스를 펼쳐서 놓으세요. 자기가 보지 말도록 하고 펼쳐서 지금 누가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세요.
버튼을.